바람이 언제 들어가노?
뭐
내일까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바람 내는데 1시간은 걸리거든.
야, 이쪽 많이 올라왔다. 완성. 메기가 요 칼라 사러 갔다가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야, 이걸 하지 말고 그 밭에는 줄날로 하면은 더 편하다고 그래가지고 줄을 샀습니다.
이 과일 난 게 아니고 뭐 남겼죠?
아, 이거 체리 나무예요.
털이, 캐리, 아.
체리. 예, 체리. 칼라보다 이게 낫다 그래가지고 이거 샀어요.
나 이거는 칼라로는 왜냐하면은 이거 남게 되면 이래 이거 빌려가지고 남기 하면 이거 남기 상해져.
예. 예. 예, 예. 그래가지고 예, 이거 사왔어요.
그게 이거 줄 나오는 거 그게 맞아. 이게 그게 쎄.
예. 조립할 줄 모르는데 이거 사라 그러면 친구한테 가가지고 좀 해달라 그래야겠습니다. 가면 성질 낼 수도 있는데 뭐 지가 사라 그랬으니까 성질 안 내겠지 뭐. 하여튼 갔다 오고 가세요. 써 있는 친구가 지가 그걸로 바꾸라 그랬으니까 지가 할 말이 없을 거라고 그랬습니다. 가서 해달라고 얘기하라 그랬어. 나는 시키는 대로 할 뿐이니까 너무 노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아이씨. 아, 성질 부리면 어떡하지? 음료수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나? 나왔어. 싹 보자. 있나 없나?
오늘 차갑네.
어?
왜 그래? 왜? 왜 온대?
욕하지 말고.
아, 욕은 안 하는데. 아이, 지랄 또. 맥주 사왔나?
맥주? 내 사올게. 지금 사올게. 조립하고 있어. 내가 사올게. <laughs> 몇 개 사올까? 선수네. 아, 선수야. 금방 되네.
금방 됩니다, 금방. 짱인데 요건 안 얻어 먹었습니다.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잘 되길. 이게 잘 안 되면은 그 가서 다시 따질 거예요.
대충 더 낫나?
어?
더 낫나?
더 낫냐고?
응.
뭐 힘든 건 다 똑같구만. 이게 빠르다 확실히.
빠르긴 빠르네, 했는 거.
이게 훨씬 빠르다. 야, 넌 어째 내보다 철애기가 더 빨리 자라노?
너는 어디에 있을까? 어디서 무얼 할까?
야, 아니 눈썹이 너 눈을 찌르잖아. 너 왜 눈썹이 이렇게 진해?
난 궁금해.
아우, 날 닮았대.
왜 이렇게 설레일까? 내 마음 말해볼까?
내가 널 놓지도 않았는데.
지금은 어디 있을까? 다른 누굴 만날까? 찾아갈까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
가만있어 봐.
고백을 해볼란다.
야, 면도 해준데 깨무는 게 어딨어?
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너도 좋아할 테다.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좀만, 좀만, 좀만. 진짜 좀 해만. 진짜 금방 끝날게. 어? 끝나고 내가 맛있는 거 줄게. 성질 났어? 삐졌나? 가서 놀아. 아이고, 뭐야 이래. 올라가자. 아이고, 살려서, 살려서. 와, 벌 많다. 제가 여기 살면서 사람보다 벌을 더 많이 봅니다. 원래 사람 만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. 근데 이게 살아보니까 사람하고 좀 어울려 살아야 돼요. 이 혼자 살아보니까 대중살이, 군중살이, 사람들하고 섞여 사는 그런 행복감을 좀 느끼게 됩니다. 벌 앞만 보면 뭐해. 대화를 안 하는데. 아이고, 온 김에 좀 앉아있다 쉬었다 내려가겠습니다. 참소라쌀 농협 하나로마트 가서 사왔는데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뭐 이런 걸 판다고? 이거 사람 먹으라고 파는 거야 진짜로? 꼬무 씹는 거 같아 꼬무. 이걸 먹어보고 파는 거야? 이런 걸 팔고 씨. 와, 이건 도저히 못 먹겠네. 으이씨.
회사 친구들보다 내가 더 큰 거 아니다. 저 꼭지, 저 꼭지. 으.